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타로 강의 13번 죽음카드 정방향 해석입니다. 정방향이 나오면 제목을 조금 수정할 필요성이 있어서 13번 죽음카드 이게 아니고요. 부활카드라고 쓰셔야 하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이걸 넘긴 내담자는 사는 거야. 살 수가 있는 거야. 단 조건이 딱 하나 있어요. 어떨 때 사는 거야? 지금 현재 내 모습이 죽을 때 사는 거예요. 즉 여기 있는 황제는 죽어야 나머지 세 사람이 사는 거야. 즉 황제가 갖고 있는 자신만의 법률, 경계, 그리고 똘똘 뭉친 자기 애, 즉 에고죠. 에고. 나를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죽은 거거든. 근데 어떻게 살아? 변화해야 사는 거예요. 나를 버릴 때, 낡은 자아를 버릴 때 사는 겁니다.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종의 변화만이 살 길이다. 그래서 사는 거니까. 새로운 경험으로 이동하기 위한 메시지를 주기 위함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진 속 참새는 지금 죽어있단 말이야. 깨꼬닥하고 죽었지. 근데 뾰로롱 천사가 요정이 나타났네요. 요정의 가루를 싹 뿌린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아, 절대 참새의 모습으로 다시 사는 게 아니에요. 얘는 요정의 가루를 뿌리면 뭘로? 꽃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얘는 다시 뭘로 태어나는 거야? 비둘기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또 얘는 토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변화로서 얘가 바뀔 때 사는 것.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 낡은 자아가 죽을래니 나로 똘똘 뭉친 내 거를 모두 다 내려놓자니 힘들지. 그래서 다시 한번 12번 카드가 중요해진 원인이 됐어요. 예수님 카드라고 분명히 얘기해드렸죠. 네, 너무 힘들어. 이 죽음으로 가는 과정이 힘들지. 손에는 못 박혔지, 피나지. 옆구리에도 창 찔렸지, 가시면류관을 지고 그렇게 힘든 십자가에 매달려서 돌아가셨단 말이야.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럼에도 이 사람은 십자가를 졌단 말이에요. 왜? 이 숭고한 가치에 매달려 있음으로 인해 온 인류가 구원받을 거라는 믿음, 그리고 이 사람이 다시 살아서 부활할 거라는 그런 믿음, 영생이 있다라는 믿음, 그런 걸 보았기 때문에 죽음에 관련돼 있을 때 그냥 담대히 받아들인 거야. 죽음이 그냥 어떤 과정일 뿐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사람은 뭘 내려놨어? 자신을 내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왔다면 낡고 낡고 딱딱해서 굳어진 심장을 가진, 그래서 자기 것을 고집하는 그 낡은 자아가 죽을 때 너는 다시 태어난다 라고 얘기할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 그게 힘든 걸 알아요. 나를 버리는 게 얼마나 힘든데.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우리 타로 카드에서 죽음 카드랑 빗대어 연인 카드를 자꾸 얘기합니다. 연인, 즉 사랑. 사랑의 관계가 지속되려면 뭘 놓아야 돼? 그치. 지금의 모든 방식, 자기가 규정지었던 모든 습관을 내려야 사랑이 유지되는 거예요. 나를 버릴 때 사랑이 유지되는 거야. 나를 헌신할 때 사랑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나가 죽을 때, 내 모습이 죽을 때, 현재 내가 완전히 고쳐질 때 부활이 오고 새 가능성이 오는 것. 이거를 내담자한테 알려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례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A 학교에 수시 원서를 접수했습니다. 금방 결론이 나올 텐데도 궁금하셔서 타로를 보러 오셨는데 결론은 뭘까요? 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수시는 여러 군데 넣을 수 있어요. 근데 A 학교에 수시 접수를 했어. 얘는 A 학교에 붙어요? 못 붙죠. 왜? 낡은 자가 죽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해야 돼? B 수시를 노리고 C 학교에 또 수시 접수를 해야죠. 혹은 정시, 수능을 노려야죠. 혹은 재수를 해야죠. 그게 힘든 걸 알아요. 하지만 지금 뭐 할 길이야? 여기는 안 돼, A 학교는. 따라서 모종의 변화가 살 길이고 내 지금 그거 꼭 A만, A만 하는 그 마음을 바꿔서 다른 쪽으로 살핀다면, 완전히 확 튼다면 부활과 새 가능성이 온다라고 얘기하는 카드였습니다. 두 번째, 남편이 실제 아파트에서 뛰어내리는 그 광경을 목격한, 자살을 목격한 아내가 와서 본인이 심정이 이만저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지금 심정 나조차도 모르겠습니다 하고 뽑은 카드가 이 카드예요. 그렇죠. 정말 힘든 상황이에요. 아내는 이 트라우마를 평생 갖고 갈 겁니다. 목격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잊혀지지가 않겠죠. 그러나 어떻게 해야지 사는 거야? 그치. 지금에 있던 모든 걸 다 버려야 사는 거야. 나 때문인가 하는 마음도 버려야 사는 거예요. 나를 버릴 때, 나를 놓을 때, 완전히 내가 새 마음으로 거듭날 때 살 수 있다. 그러니 네가 나한테 타로를 보러 온 거지 않겠니? 매우 힘든 시기이다. 하지만 지금은 뭐 해야 돼? 지금에 갖고 있는 모든 네 마음을, 네 방식을, 네 현재 심정을 다 버리고 새로운 좋은 카드를 얻어간다면 살 수 있어. 살아야지 않겠니? 저도 죽고 싶어요. 그렇지. 본인도 같이 죽고 싶겠지. 그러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똑같이 참새로서 죽겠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 뭘 믿어야 돼? 나비로 변신할 수 있다는 걸 본인은 믿어야죠. 죽음만이 끝이 아니라는 걸 믿어야지. 뭐가 있어? 새로운 부활과 새 생명이 나에게 찾아올 거라는 확신이 이 사람한테 필요했던 겁니다.
같이 죽으면 안 된다고 누누이 강조했어요. 뭘로 살아라? 넌 나비로 살자라고 얘기했던 카드예요. 세 번째, 지금 하려는 가게가 잘 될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현재 커피숍을 운영 중인 사장님이었는데 다른 가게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게가 잘 될까요?를 물어보셔서 넘긴 카드가 이 카드였어요. 그래서 제가 되물었습니다. 지금 혹시 그 가게를 싹 뭔가 리모델링 하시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네요. 지금 완전히 새롭게 메뉴 다 바꾸고 간판 다 바꾸고 업종 자체가 바뀌었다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잘하셨습니다. 완전 싹 바꿨기 때문에 이 가게는 잘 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왜요? 그쵸? 매우 힘들었어요. 변화의 시기니까 그거 바꾸려면 리모델 비용은 상당히 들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하려고? 그쵸? 부활. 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변신한 거거든요. 잘 변신하셨습니다. 잘 될 거예요. 라고 부활을 예고했던 카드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사례 볼게요. 네 번째 사례도 제가 잊을 수 없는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재능기부 첫날에 있었던 일이에요. 타로는 저는 항상 재능기부로만 합니다. 근데 첫날에 이런 경험은 저에게 정말 잊을 수가 없던 사연이에요. 원래 타로 카드를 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섞죠. 질문을 하고서 이렇게 섞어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걸로 세 무더기 이렇게 나눠요. 무더기를 뭉탱이 세 개를. 그리고 그거 하나를 선택해서 쭉 펼친 다음에 내담자가 직접 고르게 해요. 내가 고르는 게 아니고 내담자가 내담자의 기운으로 고르는 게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내담자가 고르게 하는데 타로를 보러 오자마자 앉아가면서 언니 그러는 거예요. 처음 만난 사람이 나보고 언니라는 거야. 언니, 제가 살 수 있을까요? 그거 하나 물어보러 왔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배열해야 되니까 본인이 뽑아야 된다고 했더니 자기는 못 뽑겠대. 왜? 이 질문이 그 사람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었으니까. 차마 자기는 무서워서 혹은 두려워서 뽑을 수가 없다고 하니 대신 뽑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으로 제가 대신 뽑았습니다. 원래 대신 뽑는 게 아니거든. 마스터가 관여하면 안 되는데 가끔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뽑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특별한 사례였어요. 그래서 제가 대신 뽑았는데 섞으면서도 울었어. 실제로. 왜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하면서 울면서 뽑았습니다. 근데 이 카드가 나왔어요. 내담자는 데스, 죽음이 나오니까 저 죽어요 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쵸? 죽음이니까 당연히 자기가 죽는 줄 알았겠지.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다급히? 아니요. 삽니다. 이건 죽음 카드가 아니에요. 부활 카드예요. 사는 카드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사연이 도대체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제서야 갑자기 암 선고를 받았는데 암 3기예요. 그걸 선고받은 거야.
얘는 도대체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본인이 왜 이런 시련을 받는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너무 밉대. 자기는 열심히 믿었고 정말 아내로서 그리고 엄마로서의 역할을 정말 착실하게 잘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암 3기야 벼락 같죠. 완전히 나한테 죽음을 준 신이 원망스럽죠. 그래서 완전 자기를 놓은 거야. 어떻게 되냐면 남편한테 그렇게 잘하던 아내가 아무것도 안 해. 쏘아 붙이는 말만 해. 딸들이 뭐라고 해도 다 필요 없다고 다 가라고. 문 쾅쾅 걷어당그면서 집안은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거 하나도 살림을 안 하니까. 완전히 집안이 개판이 지금 난 겁니다. 본인 스스로 그 선택을 한 거야. 왜? 살 수가 없으니까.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자기가 죽는다니까. 그래서 물어보러 온 건데 제가 이렇게 타일렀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네가 정말 3개월의 시한부 인생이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다 치자. 3개월 동안 너는 그러면 계속 이 모양 이 꼴로 남편한테도 아내 역할도 안 하고 딸한테도 엄마로서 역할 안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남긴 채로 하늘에 가고 싶으냐. 아니, 그러고 싶진 않대요. 당연히 엄마니까 그러고 싶지 않겠죠. 본인이 해왔던 게 있는데 그걸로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러려면, 그러니까 네가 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돼? 그래, 지금 당장 3개월 네가 죽는다 치자. 암이 전이되고 이런 건 상관할 문제가 네가 지금 너가 나한테 살 수 있냐고 물어봤잖아. 삶이 그냥 정말 생으로서 70세, 80세까지 장생하는 게 삶이야? 그게 아니잖아. 지금 하루를 살아도 살아야지 너는. 뭘로써? 참다운 너로서 살아야지. 그런데 지금 네가 그 참다운 너를 잃어버렸잖아. 확 가뒀잖아. 딱딱한 자아로 만들었잖아. 딱딱한 심장으로 네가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네가 죽을 수밖에 없지. 그걸 버려야지. 그래서 지금 네가 하고 있는 모든 방식을 바꿔라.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삶은 80세까지 90세까지 사는 거 그게 삶이 아닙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정말 나답게 사는 게 사는 거예요. 이 엄마는 그걸 몰랐던 거야. 지속되는 인간으로서의 삶만을 원하는 거야. 그게 아닌데, 그게 신이 뜻한 바가 아닌데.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서 살라고 하신다. 그러니 지금 네가 갖고 있는 딱딱한 네 껍질을 깨라. 너는 참새로서 죽은 게 아니잖니. 다시 태어나자. 그래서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습관들을 버리기로 약속하고 헤어졌어요.
그 며칠 뒤에 전화가 왔어요. 언니 만나길 너무 잘했어요. 만나는 순간 제가 하루를 살아도 나답게 살기로 결심한 순간 삶이 바뀌었다고. 아내로서의 역할을 다시 찾게 되고 엄마로서의 역할을 다시 찾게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나라는 나 자신으로서 다시 살 수 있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죽음은 단순히 믿을 때 죽어요. 어떻게 해야 사는 거야? 완전히 변신할 때 사는 겁니다. 부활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찾아오는 삶을 이 카드를 통해서 꼭 깨닫게 해주는 멋진 마스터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